안녕하십니까, 최성윤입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육 학년도 연고대 중심의 커리큘럼을 어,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먼저 커리큘럼을 이렇게 제가 구성을 이제 했는데요. 어, 연고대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, 아무래도 우리 캠벨 교재 중심으로 준비를 이제 해가시는 것 같은데, 요즘 이제 연대도 그렇고 고대도 그렇고 나오는 문항들에서 보면은 우리 캠벨을 조금 벗어나는 것들도 분명히 좀 나오는데요. 어, 이번에 합격한 친구들, 이제 벌써 지금 어, 저번 달에 시험 봤잖아요. 십이월 달에. 일월 달에도 또 합격한 친구들이 벌써 나왔는데, 예, 이 친구들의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어, 약간 벗어난 문항들 벌써 그렇게 수집이 좀 되고 있고요. 그렇다면 이제 커리큘럼을 너무 이렇게 폭 좁게 가져가지 마시고 좀 넓게 가져가셔야지 안정적으로 합격합니다. 특히 이제 고대 같은 경우가 요번에 좀 편입이 많이 줄었잖아요. 그러면서 고득점인 친구들이 붙는 쪽으로 점점 시프트 되어가고 있다는 것도 염두에 좀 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커리큘럼을 이제 좀 가져와 봤는데, 어, 제 커리큘럼은 이제 이론과 문풀을 나눠 가지고 어, 보여드리고 있고요. 어, 제 이제 개인 페이지에, 메인 페이지 보면은 이렇게 커리큘럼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올해는 좀 편하게 인덱스를 좀 넣었어요. 그래서 어, 이론 과정은 앞에 T자가 붙는데 이 T의 번호를 쫓아가시면은 됩니다. 그래서 티 일, 티 이, 티 삼, 티 사 이렇게 들으면 이론은 이제 끝나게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티 일, 티 이, 티 삼, 티 사를 이제 들으시면 되는데, 티 일이 기본 이론이고요. 티 이부터 티 사까지가 심화 이론이 이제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문제풀이도 요 그대로 따라 내려오시면 이제 엠 원, 엠 투, 엠 쓰리, 엠 포, 엠 파이브, 엠 식스 이렇게 구성되어서 어, 준비가 딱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이제 복잡하고 어려운 문항들은 사실 연고대에 꼭 필요한 건 아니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좀 빼고, 좀 생물에 있어서 전반적인 걸 좀 볼 수 있는 캠벨 중심의 그래도 어, 이런 문항들로 많이 구성된 그 커리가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의학대 파트의 기출들도 어, 우리 편입 강의니까 많이 다룰 텐데 저는 그걸 좀 분리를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고대 보시는 분들은 딱 요 커리만 이제 들어가시면 어, 충분히 성적이 나온다. 물론 이제 의학대를 같이 준비해 계신다면은 의학대 커리를 쫓아가시는 게 맞지만, 그렇지 않다면은 이 커리로 충분히 가능하다. 자, 이 끝으로 제가 오픈톡방 하나 이제 소개를 할 텐데, 이런 오픈톡방 오셔가지고 최성윤 생물 이렇게 치시면은요, 어, 김영 편입학원 최성윤 생물 나올 거예요. 그럼 들어오실 때 이제 비번이 팔이오삼이거든요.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질문도 하시고 상품도 받아가시면 되는데, 단 제 강의 수강하시는 분들만 가능한 거니까, 아, 제가 이제 신청하시고, 어, 뭐, 뭔가 이렇게 등록한 걸 나중에 제가 올리라고 할 거예요. 그러면 그 확인을 이제 받고 여러분들 질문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어, 지금 현재 벌써 이백여 명 이상 들어와 있는데, 예, 빨리 이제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상품도 받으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십시오.
자, 이렇게 해서 연고중이 우리 커리큘럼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이 커리큘럼대로 잘 쫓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연고대는 주관식 문제 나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준비도 천천히 해가야 되는데, 어, 우리가 시, 시월 달 이후에 일어나는 그 문제풀이 과정에서, 어, 또는 어, 그 전 단계에서도 하긴 하는데, 제가 그 주관식 문제들 이렇게 쭉 다뤄드려요. 그리고 첨삭하는 것도 십일월 가면 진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 강의는 첨삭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